자, 오늘은 뭐 다저스 소식부터 먼저 출발을 해보죠. 커쇼 선수가 오늘 또 잘 던졌잖아요. 육 이닝 이 실점으로.
네.
어, 어떻게 보셨어요? 오늘 경기?
이 커쇼가 지난 이 복귀전 등판도 그렇고 좀 슬라이더 구사율이 늘어난 건 다들 아실 텐데요.
음, 네.
아, 그래도 패스볼 구속이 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.
그러게요.
오늘도 평균 구십 마일을 간신히 넘겼습니다.
저번 경기도 그랬는데.
네, 최고 구속도 구십일 점 오 마일로 안 좋았는데 경기는 또 나쁘지 않았어요.
음. 그렇습니다.
왜냐면 슬라이더를 약간 패스볼 대용처럼 이제 활용을 하더라고요.
네.
슬라이더의 구속이 패스볼 구속은 구십 마일인데 슬라이더 구속도 팔십팔 마일이 나오니까 타자들이 아무래도 패스볼이랑 많이 헷갈려한 것 같습니다.
음.
네.
음. 위원님은 중계하시느라 경기를 제대로 못 챙겨보셨을 것 같은데.
음, 아니 뭐 그래도 야, 그 커쇼가 그 전날 저 류현진한테 예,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그거 피해가 돼.
네.
음,
예, 아
음, 확실히, 예.
맞아, 맞아.
영리한 그거예요.
네.
그렇습니다.
예, 제가 보기에 류현진도 볼넷 주는 거 싫다 그러는데 예, 다음에 옐리치 걸리면 좀 피했으면 좋겠어요.
네. <laughs> 네네. 음, 옐리치가
네.
예.
오늘 볼넷 두 개를 골랐죠.
네네.
음.
네, 커쇼가 오늘 볼넷 네 개를 허용했는데 그중 두 개가 옐리치였거든요.
음.
네네.
네.
이건 살짝 고의라고 봐야겠죠?
그렇죠. 네. 워낙 잘 맞으니까 이런 타자한테는 또 피해가는 게 상책이 맞습니다.
네. 음. 네.
사실. 네.
그래서 그런가 옐리치가 어쨌든 이 타수 무안타를 기록을 했죠. 네, 그러면서 밀워키의 공격력이 확실히 좀 둔화가 됐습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 뭐 구십이 구를 오늘 커쇼가 던지면서 뭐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.
네. 음.
음, 구속은 나빴지만요.
네, 오늘도 커브 좋았고 좀 특이한 게 팔각도 내려서 던진 게 딱 한 구 있었어요.
어, 예.
이게 지난해부터 이제 리치를 따라가지고 경기 중에 팔각도를 살짝 바꾸거든요.
네.
팔각도를 낮춰서 던지는데 이것도 커쇼가 아마 구속 떨어진 거를 보완하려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는 과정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음.